목포복음교회 사순절 묵상 삼 일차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세상을 사는 새로운 방식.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사순절은 우리에게 회개의 의미를 묻는 시간입니다. 그렇지만 더 이상 우리는 사순절을 죄와 고통, 자기 부인과 같이 개인적 차원에서만 이해하는 구태의연한 기간으로 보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주변에 몰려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속한 세상을 어떤 새로운 방식으로 보았는지 물어야 합니다. 불안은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사는 방식입니다. 불안은 강요와 괴롭힘, 그리고 염려에 생깁니다. 우리는 두려움 속에 자신을 방어하고 가진 것을 지키려 합니다. 또한 불안은 무언가를 눈덩이처럼 쌓고 지키는 일에 몰두하도록 만듭니다. 그 결과 우리는 그것에 사로잡혀 마침내는 그렇게 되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하는 지경에 이릅니다. 예수님의 질문은 우리의 마음을 쓰리고 당혹하게 만듭니다. 자기 방어와 두려움과 태도는 결코 어떤 소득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보다 나은 길을 알지 못할 뿐 아니라 이미 습관이 된 불안의 방식을 놓지 못하고 탐욕에 몰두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다른 길을 제시합니다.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 하루를 다짐해 봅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우리 자신을 위한 집착에서 자유하게 하소서. 이웃을 염려하는 넉넉한 마음을 주소서. 우리가 속한 자리, 우리가 속한 교회, 우리가 속한 계급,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들, 우리가 가진 기득권에 대해 염려하기보다 인류 공동체의 안녕에 관심을 가지게 하소서. 우리를 도우셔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오는 기쁨과 자유를 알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